371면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어떠한 시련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신다는 그 자신감을 가지고 기쁨으로 인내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은 시련을 만날 때마다 그 시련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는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이 지혜는 모든 시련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지혜입니다. 바로 이 지혜가 부족할 때 하나님께 구하라는 말은 어떠한 시련을 만나든지 다른 방법을 통해서 극복하려고 들지 말고 세상의 지혜를 이용해서 먼저 풀려고 시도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의 지혜는 시련의 목적과 이유를 바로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지를 아는 그런 지혜를 말합니다. 이 지혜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인데요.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바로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여기서 후히라는 말은 순수히, 너그럽게, 무조건, 기꺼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무조건 주신다는 거죠. 그걸 하나님인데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크리스찬들이 시련을 만날 때마다 시험을 이길 그 지혜를 인내함을 가지고 꾸준히 구하기만 한다면 조금도 거절하지 않으시고 조금도 사양하지 않으시고 주저함 없이 주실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인내함인 거죠. 하나님께서 주실 줄을 믿고 인내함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끝까지 참아낸다면 하나님은 조금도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인내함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기도한다면 조금도 거절하지 않으시고 조금도 사양하지 않으시고 조금도 주저함 없이 반드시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후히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나오는데요. 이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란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시험을 이기려는 지혜를 구하는 자에 대해서는 책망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자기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자는, 자기 욕심을 위해서 구하는 자는 부당하게 여기셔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모든 시련을 이기기 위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는 기쁘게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빈부의 귀천이나 높고 낮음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필요한 지혜의 부족을 느끼고 그것을 구하는 자에게는 아무리 그가 많은 문제를, 많은 죄를 가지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를 멸시하거나 책망하지 않으시고 조건 없이 단순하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데 내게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면은 무조건 구하시라는 것입니다. 주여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주여 내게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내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내게 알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기쁜 기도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7절과 8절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후히 주시며 꾸짖지 아니하신다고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를 다 응답하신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마음이란 것은 무슨 마음이겠습니까? 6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 두 마음이라는 것은 믿는 마음과 의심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었다는 것은 믿음과 의심이 뒤섞인 상태를 말한다는 거죠. 여기서 의심하지 말라는 말은 자기 자신과 모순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자기 자신과 모순되지 말라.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내가 기도하는 내용과 내 마음의 상태가 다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는 믿습니다 하면서 막상 기도의 자리를 벗어나면 세상과 타협하는 그 상태를 말합니다. 기도는 기도대로 하고 기도의 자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붙잡는 거죠. 세상을 의지하는 거죠. 바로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신앙과 불신앙 사이에서 이쪽도 저쪽도 선택하지 못하는 자기 모순에 빠져 망설이는 그 모습이 바로 의심하는 모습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초등학교 때인데요. 그 당시 잘 유명했던 개그맨 심형래 씨가 있었는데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심형래 씨가 이 크리스마스 캐롤을 부른 게 있습니다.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 캐롤을 이렇게 불렀어요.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긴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뭐 기억나십니까? 달리면 달리면 되지 뭐 달릴까 말까 계속 고민하는 그 캐롤송을 어릴 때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기도하면서도 믿을까 말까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것입니다. 이 안에서는 아멘하고 하는데 밖에 나가면 세상과 손을 꽉 붙잡고 하나님은 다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바로 이런 상태로 기도하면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의심을 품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전적으로 우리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들은 시련 가운데서 그 시련을 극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부족인 의심이 발생하지 않도록 애써야 됩니다. 의심 없는 태도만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바를 응답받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의심을 하게 되면 내 마음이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의심을 하게 되면 내 마음이 집중을 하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이번에 시험을 보는데 내 마음속이 붙을까 떨어질까 붙을까 떨어질까의 마음이 자꾸 갈등이 된다면 공부를 해도 어떻습니까? 자신감이 상실되는 거죠. 공부를 해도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 기분이 축 빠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일단 결과를 주님께 맡기고 일단 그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최선을 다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자인 거죠. 그렇다면 의심하는 자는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까요? 6절 하반부에 보면 의심하는 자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다 물결이 아무리 잔잔해 보여도요, 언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신혼여행을 가던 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있던 곳 중에 하나가 태국의 푸켓이라는 곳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인기가 많습니다. 많은 신혼부부들이 이 푸켓을 찾았던 이유는 이 푸켓에서 바라보는 바다의 전경이 너무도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움을 자랑했던 푸켓이 수년 전에 지진 해일 때문에 쓰나미로 섬이 쑥대밭이 되면서 그곳으로 신혼여행을 떠났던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 제자 아이도 이곳으로 신혼여행을 가서 이 푸켓의 지진 해일이 일어나기 전날 한국에 돌아온 제 제자 아이가 있습니다.
저한테 하는 고백이 섬찟하다 얘기하더라고요. 하루만, 그렇지 않아도 하루만 더 있을까 고민하다가 무슨 문제가 생겨서 하루 빨리 왔다고 그러는데 그 다음날 지진열이 나서 쑥대밭이 됐다는 거예요. 환상의 섬이라고 불리우던 그 푸켓이라는 섬. 그러나 환상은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좋을 뿐입니다. 바다는 늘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작년도 세월호 사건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학생들이 그걸 타고 가다가 거기서 빠져 그렇게 될 줄을 알았더라면 그 아이들이 배를 탔겠습니까? 바다라는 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바로 의심하는 자는 이런 불안정한 바다 같다는 말입니다. 또 바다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바람이 부는 방향에 따라, 바람의 변덕에 따라 바다 물결은 감히 바람에 저항하지도 못하고 바람이 이리 가면 이리 가고 바람이 저리 가면 저리로 갑니다. 바다 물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바람이 부는 대로 바다 물결은 출렁일 수밖에 없듯이 의심하는 자의 모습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늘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와 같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모든 시련에 맞서 싸운다면 우리는 어떠한 바람이 불어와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 말씀에 베드로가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보고 굉장히 흥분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마태복음 14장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부터 32절 말씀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와 함께 오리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의심하고 싶지 않은데 때때로 우리는 이 바람을 만날 때마다 나도 모르게 두려움에 빠지고 과연 될까 하는 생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약한 우리를 이해하신다는 거죠. 오늘 이 방금 읽었던 베드로 본문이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베드로는 믿음을 가지고 내려갔는데 바로 바람을 느끼자마자 바로 두려움에 쌓이게 되는 거죠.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 보고 한심하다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를 건져주십니다.
혹시 의심하여서 나도 모르게 물속에 삶의 위기 속으로 더욱더 빨려 들어감을 느끼신다면 베드로와 같이 즉시 주님을 다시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이 베드로는 바로 주님을 찾았잖아요. 어떻게 찾습니까? 30절 보니까 바람을 보니까 무서워서 믿음이 흔들려서 빠져 내려갔는데 그때 베드로가 뭐했죠? 소리질러 이르되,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때때로 내 마음에 의심이 생겨서 나도 모르게 실패하는 경우가 있고 나도 모르게 저 깊은 수렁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베드로와 같은 자세가 있으면 됩니다. 어떤 자세입니까? 즉시 소리질러 이르되. 내게 문제가 생기고 내게 어려움이 생길 때 즉시 주님을 찾고 즉시 주님을 부르짖으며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따라해 보실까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즉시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즉시 기도하니까 예수님도 어떻게 하셨다 그래요? 31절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의심이 생겨서 저 밑바닥에 빠져들어갈 때 즉시 기도하지 않습니다. 좌절하고 그런 마음들 때문에 기도도 안 되고 찬송도 안 되고 말씀도 안 보인다 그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가 생길 때마다 기도가 안 된다고 말씀하지 마시고요. 그럴 때일수록 즉시 주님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래야 즉시 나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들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건져주시면서 여전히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예수님의 이 말씀은 꾸짖고 책망하는 그런 게 아니죠. 이게 아니라 그냥 부드럽게 손을 잡아주시면서 베드로야 왜 자꾸 의심해? 너 왜 믿음이 약하니? 믿음을 강하게 좀 하면, 이렇게 예수님 음성은 굉장히 부드러운 음성인 거죠. 야단치고 책망하는 음성이 아닙니다. 우리가 때로 의심하고 넘어질 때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꾸짖고 그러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우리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내가 정말 이 믿음이 연약해서 날마다 쓰러지는 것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때마다 야단치시고 꾸짖으시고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먼저 일으켜 세워주시고 먼저 회복시켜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왜 자꾸 의심해? 의심하지 마. 다음에 그러지 마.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의심하는 자는 하나님과 세상을 오가면서 두 주인을 섬기는 정함이 없는 자입니다. 여기서 정함이 없다라는 말은 불안정한, 변하기 쉬운, 일정하지 않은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고 제대로 판단 내리지 못하고 방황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런 분들은요, 잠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듯 하다가 얼마 안 가서 마음이 변하게 되고요, 인간적인 방법을 강구하며 하나님보다 세상을 쫓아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은데 이 기도 응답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기도하지 않고 그냥 세상 사람들이라는 방법을 쫓아서 그 방법대로 간다는 거죠. 교회 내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일들을 풀어가야 되는데 급한 일이 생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문제를 풀어가기보다 세상이 하는 방법을 그대로 교회로 가져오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세상이 하는 방법대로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른 거룩한 구별된 방법으로 우리가 모든 문제를 접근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믿고 나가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비록 후히 주시는 분이지만 하나님보다 세상을 쫓아가게 되면 이런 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응답을 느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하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완전히 100% 맡겨야 합니다. 탈메이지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의 길이, 기도의 횟수, 기도의 장소 이런 것들은 상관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상관하시는 것은 우리의 기도 속에 들어있는 믿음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희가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잖아요. 이 중언부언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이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뭐 단순하게 말을 많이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내가 기도하는 내용과 내 마음이 분리되어 있는 것을 중언부언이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은 믿음이 없으면서 그냥 입술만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중언부언입니다. 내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란 단어만 뭐 100번, 1000번, 2000번을 외쳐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있으면 이 하나님을 100번, 2000번, 3000번을 외쳐도 그 기도는 중언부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진실함이 얼만큼 담겨져 있느냐는 거죠. 주여 나를 구원해 주소서를 100번, 2000번, 몇만 번을 하다 하더라도 그 기도의 내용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과 간절한 진실함이 담겨져 있으면 그것을 몇만 번을 한다 하더라도 중언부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도의 내용이 화려하고 굉장히 다양한 내용을 기도한다 하더라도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이 없다면 그 기도는 중언부언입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 그런 중언부언 기도를 잘했죠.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니라. 할렐루야. 따라해 보실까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다시 해보실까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다시 해볼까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외우셨습니까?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 말씀이 떠오를 수만 있다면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이 믿음을 간직하시면서 오늘 이 아침에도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의심하는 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스스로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의심하면서도 하나님께 무언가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100% 신뢰하지 않는 기도는 헛된 기도일 뿐입니다. 오늘 아침에 무조건 100% 하나님만 신뢰하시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한다고 될까가 아니라 기도하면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 아침에 기도하셔서 오늘 이 아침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100% 이루어지는 놀라운 응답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믿음을 주십시오.